안녕하세요. 투자공작소 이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청주 원도심에 잘 갖춰진 인프라와 사직동 재개발의 변화가 더해져 원도심 최중심 입지에서 재개발의 시작을 알리는 압도적인 규모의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사직동은 청주시 내에서도 원도심의 우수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주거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청주 최대 규모의 원도심 중심지 재개발 지역에 첫 선을 보이는 아파트인데요. 청주의 중심을 관통하는 무심천을 품고 만 사천여 세대의 청주 원도심 재개발의 뉴타운 규모로 쾌적한 삶과 높은 미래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청주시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을 선택하셨는데요. 현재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전용면적 오십구 타입과 백십사 타입은 분양 완료되었고 칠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 일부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청약통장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천만 원으로 원하는 동호수를 계약하실 수 있으니 살기 좋은 청주 원도심 최고 입지에서 내 집 마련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빠른 문의 주셔서 원하시는 동호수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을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상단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위치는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사직동 이백십오 다시 팔 번지 일원에 건설됩니다. 규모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스물여섯 개 동, 총 이천삼백삼십 세대로 일반 분양 물량은 천육백칠십오 세대이며 타입은 전용면적 오십구, 칠십구, 팔십사, 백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청주 최대 규모의 원도심 중심 재개발 지역에 첫 선을 보이는 아파트인데요. 사직동 원도심 재개발 육 구역은 사직 일 지구, 사직 사 지구, 삼호 일 구역, 삼호 이 구역, 모충 일 구역으로 이 사업이 모두 완료하게 되면 약 만 사천여 세대의 청주 역대급 대규모 신흥주거타운이 형성될 것이며 이를 통해 인프라 확충과 주거환경 등이 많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의 가장 큰 매력은 단연 입지라 생각되는데요. 단지 바로 앞 청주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무심천변을 가장 가까이서 이용하실 수 있고 무심천변의 탁 트인 조망권을 확보하였습니다. 산책로를 통해 누리는 수변공원 라이프는 물론 물놀이장, 썰매장, 생태공원, 벚꽃 데크길이 조성될 예정으로 힐링과 쾌적함을 단지 가까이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충청북도청과 청주시청 신청사, 한국은행 등 중요한 행정기관도 도보거리 내에 위치해 있어 주민들은 편리하게 다양한 행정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 공공기관 출퇴근 직주 근접성도 뛰어납니다. 더불어 단지 가까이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이 있어 일상에 필요한 편의시설과 문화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해서 청주의 명동, 청주의 대표 상권인 성안길 상권까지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어 일상에서 필요한 대부분의 인프라를 가까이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교육환경 또한 우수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한벌초, 흥덕초, 청주중, 청주여중 등 우수한 학업 분위기 학군이 자리하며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고인쇄 박물관, 청주 백제 유물전시관 등 다양한 교육시설과 문화시설이 형성되어 있어 양질의 교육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사통팔달 쾌속 교통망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사직대로와 직지대로, 사운로, 상당로를 이용해 청주 전역으로 편리하게 접근하실 수 있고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를 통해 서울과 수도권 등 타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나아가 국토교통부가 충청권 광역급행열차 씨티엑스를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하였는데요. 단지 인근으로 충북도청역이 계획되어 있어 이 역이 신설 시 빠르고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이용하실 수 있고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직주 근접성도 뛰어납니다. 청주는 이미 엘지전자, 엘지생활건강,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약 오백여 개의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자리하며 청주 일반산업단지, 오창과학산업단지 등 여러 산업단지가 자리해 직주 근접을 원하는 수요자분들께서는 꼭 한번 고려해볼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과 통풍성을 최대화하여 쾌적함을 더하였습니다. 또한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다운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는데요. 일상에 활력을 주는 카페 라운지, 운동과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골프 연습장과 지엑스룸, 피트니스가 있고 이 외에도 자녀를 위한 작은 도서관, 키즈 playroom 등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을 살펴보았는데요. 청주 원도심에서 보기 드문 대단지 아파트로 새로운 주거 문화를 선도할 것으로 보여 뛰어난 정주 여건과 앞으로의 발전 기대감으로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힐스테이트 어울림 청주사직의 좀 더 자세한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질 영상은 궁금해하실 유니트 내부 영상인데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효율적인 이동 동선과 공간 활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